그 법안 질의 다 끝난 다음에 KFX 이거 따로 하실 겁니까?
네, 그렇게 해야죠. 네.
예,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광진 의원입니다. 어, 먼저 이 십이 번, 십삼 번 법안이요. 군인연금법 중에서 뭐 요즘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겁니다만 민간병원의 요양비 지급 이 문제에 있어서 정부는 현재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언론 등에는 계속 지원한다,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데 또 실제 지급함에 있어서는 소급 적용 불가하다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이, 현재 입장이 정확히 어떻게 되신가요?
어, 정부의 입장은 군 복무 중 어, 전상 또는 공상을 당한 장병에 대하여 어, 국가의 도리와 본분의 차원에서 어, 이상 없이 예, 끝까지 지원해야 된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 지원이 이제 군 병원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인데 현재 논의되는 문제는 민간병원에서 하는 것까지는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것이고 기간을 언제까지로 할 거냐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이.
그래서 현재 그 제가 파악하고 있기로는 민간 병원에 대해서 이 년을 기본으로 하고 일 년씩 연장하도록 되어 있는 것을 저희들이 수용하는 입장입니다.
예. 그러면 거의 그분이 평생적으로 그 병에 대한 재활이 필요하면 그것을 평생 보장하겠다.
그래서 그 이제 저희들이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공무원 기준보다도 현재 군 장병 기준이 못하기 때문에 소급 적용은 그걸 무한정으로 소급 적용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다고 보고 지금 법안의 제정 시점으로부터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논의하고 있는 그런 것은 저희들이 수용할 수 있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그럼 소급 적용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예. 예, 시점을 정해서만 가능하다.
예, 예.
예. 그 비슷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연말 되면 국군장병 위문금 걷는 것 때문에 요즘 공무원 노조나 이런 데서 계속 뭐 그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과 관련해서는 국방부가 뭐 어떤 입장이 좀 있으십니까? 지금 이게 계속 뭐 주한미군에 사용된다, 청와대가 사용한다, 뭐 이런 것들 뉴스가 계속 나오는데 국군장병 위문금에 대해서 사실 이게 뭐 법률로 지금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어떻게 향후에 운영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있으세요?
어, 장병의 의무는 이제 공무원들이 형식상 자발적으로 이렇게 에, 기여 납부를 해 주셔서 그걸 가지고 어, 각 부처의 장관들이 이렇게 해당 부대를 위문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어, 우리의 현실상 음, 좋은 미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거기 그것을 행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에, 문제점이 없도록 하는 그런 노력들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뒤에 국방개혁에 관한 법률 정부가 내신 것에 있어서 어, 결국은 이제 십 년 늦춰서 이천이십에서 이공삼공으로 바꾸자라고 하는 건 이제 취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내용에 보면 북한의 비대, 비대칭 위협이 점증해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목표연도를 연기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공이공으로 주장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비대칭 위협이나 북한의 위협 등을 뭔가 좀 그 강한 기술력을 가지고 기술집약형 군대로 바꿔나가자라고 하는 취지인 건데, 계속 이렇게 병력 구조만으로 커버하려고 하는 방식을 고수하는 느낌으로 보여서 어, 좀 이걸 국민들이 납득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좀 해보십시오.
그 국방개혁은 최초에 몇 가지 전제 조건을 가정하여 이천이십 년까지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병력 중심에서 첨단 음, 기술 중심의 그런 군대를 만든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의 성공을 위해서는 적정 수준의 국방비가 뒷받침되어야 되는데 이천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십 년 어, 진행해 오면서 국방 예산의 뒷받침이 최초 기, 기획한 목표만큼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본 계획이 이미 이천삼십 년으로 이렇게 수정이 됐기 때문에 법률의 어떤 사문화 현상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에 맞추어서 조정하려는 것입니다.
그 흔히들 이제 이 개편의 핵심 중에 하나가 지작자 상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 계획이 갖춰져 있습니까?
어, 지작사 창설이 현재 계획이 되어 있고요.
예, 구체적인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어, 그게 지금 그 관련되는 그 건물이 지금 공사 중에 있고, 어, 제가 알기로는 목표가 한두 번 이렇게 조정이 됐는데 이천십팔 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예, 그 목표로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예. 개혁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계속 기간을 늘려나가는 것으로 해서 개혁이라고 하는 용어가 과연 맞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 현실적으로 군 병력 자체가 이천이십 국방부가 맨날 병무청과 말하는 것처럼 이십이 년 정도 되면은 줄어들어서 더 이상 뭐 할 수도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병력 감축에 대한 의지나 이런 것들 감안하면 이십이 년도 정도로 가는 것이 더 맞는 거 아닙니까? 삼십 년까지를 길게 가는 것보다.
어, 그러니까 병력 규모는 음, 이천이십이 년 정도 되면은, 어, 현재의 의무복무 개월수를 기준으로 한 오십만, 오십이만 정도 될 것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필요한 전력이 증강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이천삼십 년까지는 가야 된다 하는 측면에서 이천삼십 년으로 한 것입니다.
근데 그 논리로 보면 팔 년간은 공백 기간이 생기네요. 병력은 이미 원래 이공이공에서도 오십이만까지로 하는 것이 목표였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한 이 년 터울로 오십이만은 병력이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군 예산이 증원되지 않아서 팔 년간은 그 요구하시고 생각하시는 첨단화나 기술 집약은 불가능한 걸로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이 이제 목표를 백으로 봤을 때 이제 한 이천이십이 년에서 삼십 년까지 팔 년 동안에는 상당한 높은 수준에서 그렇게 진행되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크부대 파병 문제가 매년 반복되긴 합니다만은, 그, 항상 국회가 할 때마다 장기적 계획이 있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하고 부대 조건으로 저희가 매번 걸기도 합니다. 아마 작년에도 부대 조건이 거의 비슷한 것일 텐데, 장기적인 플랜은 있습니까? 뭐 예를 들면 국방부 생각한 것처럼 계속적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어, 라든지 뭐 앞으로 오 년간까지 봤을 때는 그 물러나는 생각이 없는 거, 없는 정도의 수준이다라든지 그런 뭐 어느 정도의 장기 계획이 좀 있습니까?
그 이제 그 특정 기간을 명시해서 어, 말씀드리기는 제한되고 저희들이 그 아크부대의 파견 목적을 기본으로 해서 여러 가지 에, 연구 검토한 결과에 의하면 상당 기간, 아, 장기간 이렇게 에, 파병 필요성이 있다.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입장이신 거죠.
이렇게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예. 청해부대 건이 요즘 뭐 그 방산 비리와 관련해서 연루돼가지고 조사도 받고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데 이와 비슷한 상황들이 배 타고 나가는 다른 부대들도 비슷할 거란 말입니다. 이거에 대한 전면적인 조사가 한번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어, 우선 그 청해부대와 관련한 사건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러운 일이 생겨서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그와 관련한, 음, 혐의를 중심으로 해서,
아니, 이 부대 말고 다른 부대들이나 해도 대부분 비슷할 텐데.
어, 다른 그렇게 해외에 나가서 임무 수행하는 부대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예, 그 이후에, 이런 사건 이후에 유류라든지 식료품이라든지 하는 구, 구매하는 것을 전부 해군 본부 차원에서 이렇게 에, 구매하고 대금 지급하는 것으로 체제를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광진 의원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은 손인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